나 이번에 첫 선거인데 우리 동네 후보 공약도 나와?
이제 곧 나올 거야.
지역 선거 정보 더 이상 기다리지 마세요. 지역의 선택. KCTV 광주방송과 함께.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북구 구민 여러분, 북구의원 후보 곽승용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저는 저의 고향인 북구 용봉, 일곡, 매곡, 삼각동을 지역구로 하는 선거구의 구의원에 도전합니다. 간략하게 저를 소개하자면 저는 지난 대선 당시 국민의힘 중앙당 대선 캠프에서 광주 복합쇼핑몰 유치 공약을 윤석열 대통령께 제안한 국민의힘의 전 청년보좌역이자 현재는 국민의힘의 중앙당 부대변인을 맡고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국민의힘을 달고 광주에 출마한 후보입니다. 당연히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선거 비용이 부족하여 급하게 자원봉사자를 모집해 직접 설치했던 현수막이 두 번이나 훼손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랑하는 내 고향 광주를 바꿔보겠다는 일념 하나로 지금 여기에 서 있습니다. 보시기에 많이 어려 보이겠지만 저는 실력에 관한 부분만큼은 자신이 있습니다. 지난 대선 저는 7대1의 경쟁률을 뚫고 국민의힘의 청년보좌역으로 선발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광주 복합쇼핑몰 공약을 제안했고 광주 출신인 점을 살려 호남 공약들을 개발했습니다. 대선이 끝난 이후에는 국민의힘에서 실시하는 대변인 선발 토론 배틀에 참가하여 203명 중 5위에 올라 당당하게 실력으로 중앙당의 부대변인으로 선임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지방선거를 앞두고 실시된 국민의힘 공직후보자 자격시험에서는 만점을 받았습니다. 호남 전 지역의 유일한 만점자입니다. 이제 그 실력을 바탕으로 북구를 완전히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각 집집마다 발송된 저의 공보물을 꼭 확인해 주십시오. 그 어떤 후보자들보다 꼼꼼하고 구체적이며 참신한 공약을 준비하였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제는 광주도 바뀌어야 합니다. 시장도, 구청장도, 시의원도, 구의원도 모두 민주당인 이 상황에서는 견제나 감시가 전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또한 경쟁이 없기 때문에 발전도 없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습니다. 이제는 다른 선택을 통해 새로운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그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 저는 죽을 각오로 이곳에 왔습니다. 여러분께서 도와주신다면 우리 광주는 이제 다시 희망찬 도시, 청년들이 떠나지 않고 정착하고 살아갈 수 있는 도시, 미래가 보장된 도시로 나아갑니다. 주민 여러분, 구의원은 3등까지 당선됩니다. 저 곽승용 딱 한 명만 구의회에 들어가게끔 도와주시면 북구가 바뀝니다. 지금까지 북구의원 후보 곽승용이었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